꽃피는 부동산티비 꽃동산입니다. 오늘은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 도심 속 토지 매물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토지는 바로 건축이 가능한 자연녹지 지역이라서 활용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창고, 야적장, 투자까지 관심 있으신 분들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기본 조건부터 말씀드릴게요. 위치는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이고요. 매도인 요청으로 세부 지번은 공개하지 않습니다. 대지 면적은 팔백팔 제곱미터로 약 이백사십사 평이고 매매가는 팔억 원입니다. 지목은 답, 그리고 용도지역은 자연녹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이 매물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 주변 대부분은 개발 제한구역이라 건축이 안 되는데요. 토지는 자연녹지 지역이라 건축 행위가 가능합니다. 또한 반송동 도심에 위치해 있어서 접근성이 좋고 무엇보다 평당가가 합리적입니다. 도심 안에서 이렇게 조건이 좋은 토지는 흔치 않죠. 활용 방안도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어 이 위치에 소형 물류창고를 세운다고 하면 바로 옆 도로로 트럭이 드나들기 쉽습니다. 또한 야적장으로 활용하면 자재 보관이나 장비 관리가 수월합니다. 여기에 간단한 구조물만 추가해도 실사용과 동시에 장기 투자 가치까지 잡을 수 있는 토지로 보입니다. 이 토지는 이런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창고나 야적장을 직접 운영하려는 분, 도심 속 실사용 토지를 찾는 분, 건축 가능성과 투자 가치를 함께 보고 계신 분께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매물은 부산 해운대구 반송동 자연녹지 토지입니다. 이백사십사 평 규모로 매매가는 팔억 원, 건축도 가능하고 실사용하기 좋은 입지까지 갖췄습니다. 현장에 직접 오시면 영상으로 다 보여드리지 못한 매력들을 느끼실 수 있을 건데요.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나 방문은 꽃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좋은 매물은 빠르게 움직이셔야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